그래서 내 건물은 다 좋고 다 빠지는 데 없고 다 모난 데도 없고 가장 좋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금은 좀 객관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, 빌딩수다방 여러분, 빌런입니다. 그 요즘에 건물은행 대출 심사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좀 매도 매수에 좀 어려움을 느끼시고 있는 것 같아요. 저희 뭐 주변에 들리는 얘기 자체들이 좀 어렵다, 대출이 안 나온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고, 요즘에 특히 백억대 건물 관련해서 좀 대출이 힘들죠. 안 되는 건 아닌데 조금 심사를 까다롭게 보시는 것 같고 하다 보니까 매도인 분들께서도 종종 또 매수인 분들께서도 좀 걱정하시면서 좀 이슈거리를 많이 얘기를 주시는 것 같아요. 이번에는 그 매수보다 중요한 그 매도하는 방법, 또 매도에서도 필승 전략하는 방법을 좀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고, 또 예비 매수자분들께서도 미리 매도할 것까지 생각하시면서 매수를 검토하실 수 있는 부분을 몇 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저희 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서 건물을 매각하는 사람, 또 이제 건물을 이제 매도 의뢰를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있어요. 그래서 요즘에 잘 팔리나요? 또 아니면 요즘에 손님 있나요? 또 아니면 매도하시면서 가격 좀 깎지 말아주세요. 이 가격은 받아야 된다. 뭐 이 가격이 가장 싸다. 뭐 이렇게 <laughs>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광고 좀 하지 마라. 또 아니면 저희가 또 가격을 제안 드리면 아, 그 가격은 힘들다. 그 가격은 안 판다. 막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뭐 모두들 각자의 사정도 있으시고 받고자 하시는 금액 또 계획도 있으시겠지만 어 사실 뭐 본인의 의지가 매각을 원하신다면 조금 더 강하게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팔려는 의지도 없고 그냥 한번 툭 던지면서 이 가격에 이야기하면 되겠지 하고 싶은 분들도 계시고, 그런 분들을 보면서 조금 제가 볼 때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는 부모지만 고슴도치 부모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요즘엔 <laughs> 고슴도치 같은 건물주님이라고 할까. 그래서 내 건물은 다 좋고 다 빠지는 데 없고 다 모난 데도 없고 가장 좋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금은 좀 객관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마음은 조금 아프겠지만, 아프시겠지만 사실 우리 아들, 딸들이 모두 서울대에 갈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. 그래서 과연 우리 아들, 딸들이 서울대에 갈 만한 실력이 있는지, 아니면 서울에 있는 대학을 갈 실력인지 객관적으로 좀 파악이 필요해 보입니다. 건물을 매수하는 목적이 뭘까요? 결국에는 시세 차익 아닐까요? 그렇기 때문에 매수는 기술로 하는 게 매수인 것 같고요. 매도는 정말 예술인 것 같아요. 내 물건을 사줄 사람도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매도가 조금 더 매수보다는 어렵지 않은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매수는 나의 선택이지만 매도는 선택 플러스 제 물건을 받아주는 다른 사람의 선택도 필요하기 때문에 매도가 조금 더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파트와 달리 빌딩의 경우는 비교할 만한 절대적인 지표가 없어서 그 예비 매수자 분들께서 스스로 개인적인 지표를 만드시거든요. 어, 요즘에는 저희한테도 막 조건 리스트를 보여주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만큼 똑똑해지셨고 원하시거나 체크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봅니다.
그래서 요즘에는 최근 거래, 건물에 대한 거래 가격도 확인이 가능한 시대고, 또 해당 건물에 대한 원가도 다 뽑아보면서 예비 매수자분들께서 과연 이게 싸게 사는 게 맞는가 아니면 비싸게 사는 게 아닌가 라는 거 꼭 체크하고 있어요. 특히 단기간 안에 매도자가 되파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경우는 조금 더 예비 매수자분들께서 더더더 체크하는 것 같습니다. 어떤 이유가 있는지, 또 아니면 뭐 가격이 이게 싼 게 맞는지, 아니면 또 이게 왜 이걸 이 가격에 갑자기 다시 나왔는지, 이런 부분을 더 꼼꼼히 체크하시기 때문에 단기간 안에 다시 나온 매물이라면 조금 매도하는데 어려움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예비 매수자분들께서도 꼼꼼히 따지고 하시기 때문에 그 부분 한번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말이 길었어요. 그 일단 건물을 빠르게 매각하는 방법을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매입 후에 바로 신축을 진행하고 매도를 생각하신다면 상품성에 좀 승부를 걸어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주변보다 임대를 쉽게 맞출 수 있는 구성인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예를 들어서 주변 테마는 되게 힙한 무드인데 혼자 나홀로 신축 건물이라면 오히려 임대가 어려운 경우가 될 수도 있고요. 또 한번 사무실 수요가 없는데 사무실로 싸게 싸게 신축을 올린다, 이러면 또 임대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한번 주변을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파악을 하신 뒤에 어, 내부적인 구조, 예를 들어서 사무실로 쓸 거다 하면 뭐 기둥이나 뭐 엘리베이터, 주차장, 뭐 주출입구 위치 뭐 이런 걸 한번 신경 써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또 이 주변은 에프앤비나 뭐 이런 요식업이나 뭐 아니면 아기자기한 상점들이 좋다, 많이 있다 라고 하면 외부 구조를 신경 쓰셔서 뭐 테라스라든지 뭐 이런 포인트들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만들어서 나만의 건물이 이 주변 건물들 중에서도 가장 임대가 우선시 될 수 있는 그런 건물이 되어야만 임대를 빨리 하실 수도 있고 임대료도 높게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로 신축을 진행하시고 매도를 바로 하신다고 하시면 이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먼저 본인이 갖고 계시고 본인이 매도하시고자 하는 건물에 대해서 한번 금액을 설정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먼저 탁감을 받아보시고, 탁감이 뭐 사실 모든 지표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매수자의 입장을 보면 매수자는 대출을 할 것이고 대부분은 아마 대출을 하지 않으실까요? 그리고 또 대출을 좌지하는 건 탁감의 영향이 뭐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탁감을 가볍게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탁감 받기가 어려우면 뭐 감평을 한번 뭐 가까운 중개인분이 계시다면 통해서 한번 감평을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명도에 대한 부분이 가장 그 매수자분께서 걱정을 하시는데요. 현 임차인이 있다면 과연 명도가 가능할 것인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, 가능하다면 또 비용이 얼마나 들 건지 이런 시나리오를 한번 쭉 생각을 해보셔서 내가 과연 이 물건, 이 물건지를 과연 매도할 수 있는 컨디션인지를 먼저 본인 스스로 파악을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어, 예비적으로 일단 물건 매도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셨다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본인 건물을 명도를 해주는 조건인지 아니면 현재 있는 임대료가 높은 수익인지 이런 것들을 한번 맞춰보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뭐든지 매수자 입장에서도 메리트가 있어야 매입을 하지 않으실까요? 그래서 현재 뭐 수익적인 메리트가 있다든지 아니면 이 건물 자체가 미래에 가치가 있는지, 가치가 있을 건지 뭐 이런 부분들을 서로가 맞아야만 매수자분들께서도 매도하시고자 하는 물건을 받아주실 테니까 한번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또 뭐 주택이 있으신 경우도 있어요. 주택 뭐 일부 층이 주택으로 들어가신 경우도 있는데 주택 같은 경우에는 대출도 더 힘들기 때문에 미리 용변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용변을 협조한다는 부분을 꼭 한번 중개사분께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과연 이 본인 건물에 과연 이 가격에 누가 들어와야 하는지, 또 어떤 사람이 와서 다음 스텝을 어떻게 가야 할지 좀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. 여러분도 매입을 할 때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어요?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꼭지에 팔고 나와야지 이 건물 떨어질 거야 뭐 이런 것보다는 다음 분에게도 어느 정도 수익이 될 수 있을 만한 여지를 좀 남겨주셔야 다음 분도 그거를 보고 매수를 할 마음이 생기고, 또 아니면 어느 정도의 낚시를 하듯이 미끼가 있어야만 그 미끼라도 물지 않을까요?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매도인분께서 다 챙겨서 나가시려고 하시면 사실상 그런 건 제가 볼 땐 욕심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를 들게요. 어느 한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현재 평당가는 되게 저렴합니다. 저렴한데 이 건물을 나중에 수익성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은 첫 번째가 직접 사용을 해서 미래의 시세 차익을 더 누린다, 일 번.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당장 신축을 해서 value up을 한다, 이 번. 뭐 삼 번 아니면 현재 좋은 임차 구성, 예를 들어서 뭐 유명한 셰프님을 모셔서 에프앤비를 꾸민다든지 아니면 좋은 브랜드를 임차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마련한다든지 삼 번. 뭐 이런 식으로 뭐 베팅 카드, 다음 매수자가 베팅할 수 있는 카드를 만들어 주셔야 거기에 맞는 이 매수인분들이 어 괜찮은데 하고서는 들어오시지, 아무런 매력이 없고 아무런 개발 호재가 없고 뭐 수익도 안 되면 사실 그거는 매도하기 힘들죠. 아니면 가격이 월등히 낮거나. 그렇기 때문에 매도자인분의 뭐 상황도 중요하지만 다음 분을 위한 그 베팅 카드를 만들어 주시는 것도 매도하는데 좋은 방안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또 제일 중요한 게 뭐죠? 아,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도 있지만 결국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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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격이죠. 적당한 매도 가격을 정하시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. 뭐 더 받으면 좋고 좀 더 받으면 좋고 하겠지만 그런 욕심보다는 주변에 일단 평단 시세 가격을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에 뭐 밸류맵이나 뭐 디스코딩이나 이렇게 해서 거래 기록을 보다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어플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꼭 물건을 내놓기 전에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고요. 또 물건 가격이 뭐 본인이 스스로 생각하셨을 때 나는 요즘 거래가 조금 낮게 찍힌 것 같다, 또 다른 건물 대비 내 건물이 좀 더 메리트가 있다, 이런 부분이 있으면 한번 중개법인 미팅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물건별로 뭐 위치도 다르고 방향도 다르고 접해 있는 도로도 다르고 또 길 하나로 구가 다르거나 동이 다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가격을 디테일하게 체크하고 싶은 분들은 중개법인을 한번 미팅을 하셔서 적당한 가격이 뭔지, 또 요즘에 거래될 수 있는 가격이 뭔지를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만약 건물 내놨는데 어, 매수 연락 문의가 좀 많이 온다 라고 하시면 어, 가격을 조금 더 메리트 있다 이렇게 놓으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반대로 이제 연락이 한 통화도 없다 라고 하면 본인이 내놓은 시, 가격이 시장에서는 반응하지 않는 가격이라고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적당한 가격, 매도 가격을 만드시는 게 중요한데 이 방법은 주변의 시세를 파악한다. 두 번째는 시세 파악한 금액이 적정한지를 중개법인을 상담을 통해서 과연 이 금액이 합당한 금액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중개법인을 이제 다녀오시면서 조금 느끼셨겠지만 사실 건물이라는 게 어쨌든 사람이 주고 사고 팔고 또 심지어 사는 사람도 사람이고 이거를 팔아주는 사람도 사람이고 파는 사람도 사람이고 뭐든지 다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저는 의사소통의 여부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중개인을 잘 만나야 내가 받을 가격도 다 받을 수 있고 더 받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쉽게 쉽게 뭐 여러 가지 조건 협의를 할 때도 내 편이 되어주는지 아니면 또 상대 편에만 편향하는지 이런 부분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나와 코드가 맞는 중개인을 찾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러신 분도 있어요. 본인이 어디에 내놨는지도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매물을 막 여기저기 뿌려놓으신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과연 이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뿌릴 거면 차라리 그냥 온라인 광고를 하세요. 온라인 광고에 올리셔서 그냥 안 깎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여기저기 중개법인을 뿌려놔서 어느 중개인지도 모르고 어디 내놨는지도 모르시거든요. 여기 전화 오면은 뭐 맨날 문의 받으시고 뭐 스트레스 받으시고 가격 조율 뭐 돼요 안 돼요, 뭐 아니면 이건 임대료가 얼마예요, 아니면 이거는 명도가 되나요, 뭐 이런 정보를 계속 문의하는 중개법인도 많거든요. 이러면 결국에는 매도인분들께서 지쳐, 지치셔서 아 됐어요, 그냥 이렇게 이 가격에 해주실 수 있는 분을 있으시면 그냥 파, 파세요, 그러니까 이렇게 가격을 던지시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이런 경우가 조금 힘드시잖아요. 그래서 차라리 이런 분이라면 좀 몇 개 한 두세 군데만 컨택을 하시고 광고를 통해서 조금 적극적으로 팔아달라, 그리고 실질적인 난 받은 가격은 이 정도 가격이면 된다 라고 하시면 중개인 분들께서도 아 매도인분의 스탠스를 확인하시고 뭐 알맞은 매수인들을 찾아주시니까 꼭 이렇게 막 여기저기 모든 중개법인에 저는 뿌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럴 거면 차라리 그냥 온라인 광고, 네이버 광고를 하시는 게 편하다고 보고요. 그리고 또 그 과정에서, 조율하는 과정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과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개인적으로 좀 믿을 수 있고 본인과 코드가 좀 맞고 또 상식이 없는 중개인도 많거든요. 그래서 상식과 소통이 원만한가, 이런 중개인을 찾아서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물건을 파는데도 사람이 하는 일이니 의사소통을 좀 원활히 할 수 있는 중개인을 한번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거는 팁이면 팁이고 제가 저도 되게 주관적인 부분이니까 요거는 한번 본인의 선택에 맡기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어, 최대한 비슷한 가격대를 거래를 많이 하는 중개법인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가격대별로 뭐 전문이라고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전문 아닌 전문이 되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 매수인들의 풀 자체도 뭐 비슷할 수도 있고요. 뭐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본인 거래 금액을 많이 써주는 중개법인 혹은 최근에 그 금액대를 많이 계약이 나왔던 중개법인을 택하시면 남아있는 예비 매수자의 풀이나 그 중개법인 자체가 이런 분들이 이런 중개법인을 많이 가는구나를 좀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팔고자 하는 건물의 가격과 그 다음에 이제 그 건물을 소화해 줄 수 있는 중개법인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오십억짜리를 팔려고 하는데 항상 이 중개법인은 뭐 삼사백억짜리만 큰 것만 거래하는 데가 있다고 하면 오십억짜리를 뭐 물론 팔 수도 있겠지만 뭐 팔 확률은 조금은 낮지 않을까. 뭐 오십억대를 계속 뭐 한 달에 두세 개씩 판매를 하는 중개법인과 삼사백억짜리를 거래하는 중개법인과는 조금 매수의 흐름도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본인 건물에 맞는 중개법인을 찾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물론 중개법인이라고 뭐 안 하는 건 아니고요, 못 하는 것도 아닙니다. 하지만 제가 말하는 건 확률의 싸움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뭐 가능하다면 뭐 오십억에서 백억 언저리를 컨트롤하는 중개법인을 찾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그 매도하는 부분에 있어서 간단하게 좀 살펴드렸는데요. 사실 제가 말씀드린 건 누구나 아실 수 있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. 되게 뭐 간단한 내용일 수도 있고요. 근데 하지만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뭐냐면 이조차도 안 하시고 그냥 말씀하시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그러니까 정말로 전화 한 통화 하셔서 뭐 말, 얼토당토 안 되는, 얼토당토도 안 되는 금액을 얘기하시는 분도 많으시고, 매각도 안 될 위치에 있는 건물인데 뭐 자기가 이러한 사정이 있으니 이 가격에 몇 개월 안에 빼달라 할 수 있냐 뭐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도 많고, 조금 네, 매도를 좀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이런 점들을 고민하시고 매수함에도 도움이 되거든요. 그래서 매수를 할 때도 내가 나갈 것까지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셔야 하시지, 단순히 지금 싸다고 매수를 하셨는데 나중에 영영 못 나가실 수도 있으니까 꼭 한번 매도자의 입장에서도 생각을 하셔서 매수를 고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연락 주시면 저희가 한번 상담도 도와드리고, 아, 조금 더 가져가셔라, 아니면 꼭 파셔야 되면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금액은 좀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다, 아니고 조금 더 가져가시면 이 금액까지는 좀 원하시는 금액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다, 이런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. 저희 아크부동산 중개법인으로 연락을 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상담으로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저는 아크부동산 중개법인 빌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